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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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마야 문명의 위치에 대해서 정희 선생님과 김용현 선생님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위치가 무슨 의미인가요?
아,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려고요. 위치는 마야어로 인공산, 인공적으로 만든 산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건축물들을 의미하는데 오늘은 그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고대 사람들은 거대한 건축물을 짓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건축물 기자의 피라미드. 이게 이제 피라미드인데 아까 보듯이 위치하고는 모양이 좀 다르죠.
네.
이 높이를 보면 백삼십팔 미터, 원래는 백사십육 미터였대요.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나게 큰 건물이죠. 요즘도 백사십 넘는 미터 넘는 건물은 별로 많이 있는 거죠. 지구라트는 높이는 그렇게 안 높아요. 뭐 이십오 미터? 그런데 건축물로는 거대하죠. 그 거대한 걸 찾는 인간의 이제 마음이 뭐 그 후에도 계속됩니다. 쾰른 대성당은 그 높이가 백오십칠 미터라거든요.
네.
근데 높이기 위해서 여기 첨탑이 정말 뾰족하게 높이 올라가 있잖아요. 가톨릭의 상징이죠. 피라, 기자의 피라미드 같은 것은 무덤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지구랏이라든가 겨-, 쾰른 대성당 같은 것은 좀 종교적인 건축물인 것 같아요. 음. 그랬더니 이제 종교만 할 것이냐, 나도 있다. 그리고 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뭐 삼백팔십일 미터라 했거든요. 음. 이거는 종교나 뭐 정치하고 관계없는 상업적인 목적이겠죠. 그런데 이게 오랫동안 좋았지만은 부르즈 할리파, 이거 두바이에 서 있는 건데 이게 무려 팔백 미터가 넘어요.
음.
팔백이십팔 미터라고 돼요. 이것을 우리나라 삼성물산이 지었답니다. 음. 근데 설계는 저 외국 다른 사람이 했어요. 강남에 있는 사업팰리스를 설계한 사람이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 보고, 이 모든 더 높은 건물들이 고대 문명이 있었던 그 구대륙에 국한되어 있잖아요. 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만 빼놓고. 그랬더니 여기 메소아메리카 문명이죠. 메소아메리카 문명에서도 중에서도 마야 문명, 마야 문명이 이런 걸 세웠습니다.
티칼의 제일 피라미드 높이 사십칠 미터. 뭐 그렇게 이제 전체적으로는 높지 않았지만 이 밀림 속에서 이 사십칠 미터는 엄청난 거대한 건축물이죠. 그래서 마야 사람들은 왜 거대한 피라미드를 세웠지? 그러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높은 피라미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첨탑형으로 가는 피라미드는 아, 고전기 마야 문명의 특징이거든요. 고전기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전기, 고전기, 고전기, 후기 고전기. 그러니까 뭐 우리는 청동기, 철기, 뭐 신석기, 후, 이런 식으로 지금 구대륙에서는 연대를 나누, 나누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학자들이 고전기가 이제 문명이 가장 발달했던 시기로 음.
음.
보고 전기, 고전기, 후기 고전기를 나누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역마다 이 고전기의 기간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마야 문명의 고전기, 그러면 마야 문명이 최고로 발달했던 시절, 뭐 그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전기 마야 문명의 특징은 피라미드와 광장 및 부속 건물로 이루어진 제전 중심지. 아까 보신 모습이 이제 제전 중심지인데 그 거기서 중심에서 이제 발전하였죠. 그러니까 정치와 종교가 일치하는 사회죠. 제전 중심지에는 오백 년의 시간을 아우르는 시간의 역사를 기록한 달력을 새긴 비석들을 앞세운 피라미드가 하늘을 찌르듯이 <laughs> 형태하고 서 있다.
오백 년인가요? 오천 년인가요?
오천
오천 년째에서. <laughs>
<laughs>
하여튼 그래서 그 앞에는 비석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건축물 안쪽으로는 화려한 채색, 총천연색 벽화가 있고 거창한 장식을 한 지배자를 새긴 비석, 현란한 아름다움을 주는 토기들. 이게 전부 다, 다 고전기 마야 문명의 특징적인 거죠. 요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화려한 문명의 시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요것이 여기가 북쪽 아크로폴리스입니다. 제전 중심지라고 부를, 불리는 마야 중심지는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와 부속 건물, 이쪽으로는 공놀이 하는 데 있고, 이렇게 해서 항상 광장을 만들어요. 그래서 광장에서 사람들이 의견을 제시하고 토론도 하고 뭐 오만 행위를 다 하는 곳이 여기입니다. 요 광장에 있는 곳이 발달한 곳이 또 고전기이기도 하고요. 띠깔, 뭐 그란플라사, 여기가 이름이 그란플라사고 그 앞에 있는 것은 이제 북쪽 아크로폴리스. 아크로폴리스가 바로 이런 식으로 이 건물들이 있는 스타일.
아크로폴리스는 건물이 저렇게 제저, 피라미드가 있고 광장이 있고 이런 형태를 네.
예, 예, 그런 구성을 이제 아크로폴리스라고 그래요. 건물 내에, 내부 건물에 이렇게 벽화가 보듯이 화려하게 그려져 있죠. 이 벽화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지금까지 뭐 거창한 말을 했던 이제 엘리트보다는 상당히 실용적이라 그래야 되나? 실제적인 사람, 평, 평범한, 예, 평민 삶 같죠.
서민들, 서민들을. 네.
근데 이 아주머니가 입으신 옷 좀 보세요. 색깔도 예쁘지만은 시스루기까지 해요.
네.
여기 다.
그래.
<laughs> 음식을 이제 올리고 다른 이런 재미있는 생활장이 있어서 이 깔라끄물이라는 유적지에서 발견된 건데 이 내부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러네. 근데 색이 아직까지 저렇게 진하게 남아있는 거.
예, 진하게 남아 있었어요.
어.
왜냐하면 좀 이따 설명드리겠는데 이게 내부의 피라미드가 공개가 안 됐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이 색깔이 이제는 이제 왕창 사라졌겠죠. 우리가 발굴하면 이제.
궁금한 게 벽화는 저렇게 컬러풀한데 실제 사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저런 옷을 입고 저런 색의 옷을 입었을까 하는 궁금함이 있거든요. 저 당시 이백오십 년 전.
음, 흥미로운 질문이신 것 같은데 저도 그 생각을 안 해봤는데요.
네.
이 면직물은 발달해 있거든요.
네.
그 면직물이 발달했는데 어, 대부분은 흰색에다가 자수로 수놓은 것을 입었어요.
네.
근데 여기 생각해 보니까 이게 청색으로 다 물들였잖아요.
음.
이 청색으로 물들여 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무늬도 집어넣으시고 물 들이려면 들일 수는 있었어요. 마야 블루가 있거든요.
어,
네. 아.
마야의 청색. 그거는 이제 도자기에 쓰고 벽화에도 쓰고 그런데 물감으로도 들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거는 전부 다 이런 피라미드 제작하는 데 쓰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분이 귀하신 분이겠죠.
음,
음.
그래서 특별히 제작했을 가, 가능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피라미드 앞이라든가 이런 데는 비석을 세워놓고 또 위엄을 내세우고 그런다 그랬잖아요.
음.
여기 이제 온두라스 꽃반에 있는 비석인데 요 앞 사람이죠.
네.
네.
음.
이 사람이 열여덟 토끼입니다. 이 사람이. 그리고 뒤에는 그 사람의 이름, 행적 뭐 이런 걸 전부 다, 다 또 비문이 적혀 있는데
비문이 적,
음.
지금 앞면만 있어가지고.
근데 열여덟 토끼라는 거는 이름.
이름인데 이 사람 그게 달력 이름이에요.
네. 아.
스무 개의 그러니까 열여덟 개의 숫자가 이제 조합해서 나가는 게 지난 시간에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네.
그쵸.
<laughs> 근데 열여덟 토끼예요. 근데 그 이름을 날짜를 이름으로 하는 것은 사실 마야 문명에서는 거의 안 했거든요. 예, 그런데 요 열여덟 토끼께서는 <laughs> 왜 열여덟 토끼 특이하게 이름을 갖고 있더라고요.
네. 아, 특이하네. 음,
음.
음, 여기도 좀 잘 안 보이긴 한데 여기도 사람들이 있고 뭐 의논하는 모습. 요거는 이제 혼자의 혼자만의 이제 조상이라면 요거는 뭐 여러 사람이 만나고 있고 막 그래요.
네.
그래서 요 뒷면에는 만나는 사람이 누군지, 뭐 몇 년 몇 월 며칠에 우리들이 이런 일을 벌였는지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화려한 채색 토기가 고전기의 특징이라 그랬잖아요. 되게 화려하죠.
음,
이건 대부분 무덤 부장품인데 요 위에 비문이 적혀 있어요.
네. 네.
음,
글씨가 적혀 있어서 더 열심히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내용은 대부분 보니까 나의 카카오 잔이에요. 해필이면 왜 나의 카카오 잔을 남겼을까? 그러고 보니까 요거는 카카오가 들어있는 단지예요.
오, 되게 이쁜,
그래서 이거는 리오 아술이라는 곳에서 발견됐는데, 발견했을 때, 했을 때 이 속에 카카오 씨가 있었어요.
와.
네.
그래서 옆에 카카오 씨를 떨어뜨리고 찍은 사진도 있던데, 어, 이 카카오는 의뢰용 음료를 만듭니다.
음,
그러니까 초콜릿에 이제 물을 담아서 초콜릿을 만들거든요.
네.
맛있을 것 같죠?
쓰지 않나요?
네.
그쵸.
저는 써가지고 백 퍼센트 카카오를 먹어라. <laughs> 그래서 의뢰용 음료에 있던 조금만 마십니다.
음,
이거는 이제 초콜릿으로 만든 사, 또 사람이, 사람인지 기업인지, 또 네, 스위스 네슬레에서 밀크 넣고 뭐 설탕 넣고 그래서 상업적으로 만들었대요.
그쵸.
음.
하여튼 그런데 의뢰용 음료이기 때문에 여기 나의 카카오 잔이라고 넣는 것은 나 이렇게 귀중한 의뢰를 한 적이 있어 하는 증명이라고나 할까요?
음,
네.
그래서 카카오 단지도 있습니다. 이 단지 굉장히 멋있어요. 손잡이가 이 재규어 표본문입니다.
그러네. 네, 그러네.
음.
이 단지도 제, 의뢰 때 사용했던 단지.
예, 이거는 무덤에서 나온 거예요. 리오 아술이 무덤에서, 리오 아술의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그 옆에도 또 굉장히 귀여운 그림이 있죠. 여기 아주머니.
네,
이 아주머니는 아까 그 아주머니랑 비슷하게 딩딩 하시죠. 이렇게 마야 사람들이 날씬하고 개날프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대부분 즐거운 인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너무 재밌어요. 이 아줌마가 이 옥수수 반죽일 수 있게 그거 해가지고 지금 둥근 걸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네요. 네.
근데 앞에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이렇게 치리씩 나오는 거 있죠. 이게 이제 말한다는 뜻이거든요.
네.
근데 얘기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또르띠아 나오면 빨리 먹을래 <laughs> 그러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이 생활상을 알 수 있는 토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네.
네.
근데 요거를 전부 다 총천연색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원가가 많이 들었겠죠. 이게 이제 전부 다 피라미드인데요. 형태가 다르죠.
네.
그리고 이 피라미드를 보면 지금 여기, 여기 이제 전기 고전기 거고, 요것이 고전기, 여기 이제 후기 고전기로 넘어가는데, 어, 시대에 따라서 이제 다 다릅니다.
음. 네.
이, 이것도 똑같이 큰 것 같잖아요. 맨 왼쪽.
네.
크기를 좀
아,
아,
대충 비율을 맞춰서 해보니까 맨 왼쪽 요 뭐야, 요, 요, 요렇게 작고,
굉장히 낮은 형태네요. 그러면.
예, 낮은 형태의 피라미드고, 요거는 뾰족이 높이 서 있어요.
네.
대표적인 이제 고전기 스타일입니다. 왜냐하면 후기 고전기로 가면 또 피라미드가 좀 규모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넓어지나요?
그래서 여기 제가 넓이가 팔십일 미터나 된다라고 썼습니다.
음.
그래서 하나씩 이 피라미드를 살펴볼까 합니다. 제일 먼저 발견된 피라미드, 제일 오래된 건 아닌데, 왜냐하면 형성기에도 있었기, 있었기 때문에 전기 고전기에 해당되는 형성기요.
네.
세로, 벨리스의 세로인데요. 카리브해 쪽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
음.
요 피라미드가 어, 아까 그 네 번째 우악삭둥에 있는 피라미드하고 거의 같은 스타일이에요.
음,
요걸 그림으로 그려놓는데요. 아, 벨리스의 그림은 없군요. 근데 같은, 같은 그림입니다. 거의 같은 스타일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키가 작고 여기다가 그 대신 신들의 얼굴을 그려놨어요.
네,
그려놓은 게 아니라 조상, 조각을 해서 붙여놨죠.
그죠.
그리고 이쪽은, 이쪽이 동쪽이거든요. 해를 바라보면서 의례를 할 수도 있고, 요 내려와서 해를 등지고도 할 수 있었겠죠.
음,
아,
그래서 요 위에서 이제 하는 것처럼 이제 보여요. 이때는 좀 정신이 없죠. 예, 정확한 아크로폴리스도 보이지도 않고. 그런데 하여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피라미드인가 그러고 이 조그만한데 사방에서 지금 올라갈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신의 얼굴을 두고, 그래서 감, 가만히 보니까 요렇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네, 계단에 음,
음,
관찰자가 여기, 그러니까 요 피라미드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딱 정면에 보니까 세 개의 조그마한 피라미드가 보여요. 표시석 같이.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는 일출, 계절마다 해가 떠오르는 위치가 다르잖아요.
네,
네.
그 위치를 보니까는 이쪽은 하지에 요 끝에서 요 건물에서 떠오르는 거예요.
네, 네,
요거는 가운데는 춘추분, 요 가운데서 저, 정면으로 떠오르고, 요거는 동지에서.
네. 음.
그러니까 얼, 얼마만큼 시간이 어떻게 지나는가를 체크한다 그럴까요? 이 사람들이 그, 그 시간의 흐름을 뭐 가만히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르게 느끼기도 하겠지만은 요런 식으로 천체를 관측한 것 같아요. 관측. 그리고 이제 그, 그거를 하기 때문에 사방이 열려져 있는 공간. 예.
근데 제가 항상 궁금했던 거는 그 마야 문명할 때 보면은 항상 천체에 대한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건물도 지금처럼 이런 사례도 있었고 다른 경우에도 건물이 천체를 관찰하기 위해서 했다는 얘기 들었는데 근데 지금 딱 이걸 들어보니까 얼핏 선생님 말씀대로 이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근데 이런 기록이 있는지 우리가 이게 발견한 사람들이 올라가 보고 어, 이게 해가 방향 이게 맞다라고 이 새
예. 예. 음. 음. 아, 예.
추측하는
방향에 뜬다고 추측을 한 건지 아니면 이렇게 실제로 기록으로
기록이.
음.
이렇게 뭐 관찰하기 위해서 이런 건물을 지었다라는 게 있는지.
기록이 있는지 마야 사람들이 그런 기록은 안 남깁니다.
네. <laughs> 네.
음,
그러나 비문에서라든가 이런데
네.
추측할 수.
뭐 이거는 이제 다음 주제인데요.
네.
해가 뭐 정중안에 뭐 어떻게 어떻게 떴음, 그 아니면 밤에는 별이 무슨 어, 금성이 이쪽으로 떴다가 이쪽으로 쳤음, 뭐 이런 식으로 쫙 기록이 있는 거예요.
네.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관찰하고 써놓은 기록이에요.
아,
음, 아,
그 기록이 비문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별이 이렇게, 별들이 이렇게 쫙 일렬 종대라든가 이런 걸 하면 특별한 날이잖아요.
네, 네,
그런, 그, 그런 특별한 날에 이제 우리의 왕 아하우께서 태어나셔야 되고 죽어야 되고 <laughs> 그러니까
네.
아,
아,
보통 날을 하면 안 돼요. 그런 식으로 이제 천체를 관측해서
음.
어,
현상이 바뀌는 것을 기록해 놨습니다.
아, 그런 것들을 이제 그 건물의 위치와 같이 연관시켜서 했던 기록들이 있으니까, 네, 네,
예, 예. 그, 그 기록들, 그런 기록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기록들은 나중에 본 거잖아요.
네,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우악삭 등 이제 발굴한 분들이 어, 보니까는 그 건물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올라가서 관찰해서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
음,
음,
뜨더라. 이거는 천문학자가 같이 천체 쪽으로 하는 astro archaeology가 있거든요.
네,
음,
천, 천, 천문고고학이라고 해거든요.
음,
이 띠깔 같은 데는 일곱 개의 이렇게 피라미드가 삐쭉삐쭉삐쭉 서 있는 게, 그게 각각 위치가 뭐를 본대요.
아,
아,
요거는 같은 시기, 같은 시기 기원전 삼백오십에서 백오십 년 사이에 있었던 엘 미라도르라는 데 있었던 이제 요거는 뭐 피라미드라고 보기도 그렇죠. 한 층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게 태양신의 얼굴이에요. 그리고 색깔을 실-, 예, 붉은색으로.
빨간, 와,
거의 대부분 위치는 첫 색깔은 전부 다 붉은색이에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노란 색깔, 뭐 아술마야도 여기는 안 나왔지만 그걸 뭐 칠해가지고 원래는 총천연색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전부 다 시커먼 둥둥하죠.
다 이제
네,
예, 색이 벗겨진 거예요.
색이 벗겨진 거군요.
왜냐하면 석회를 먼저 바르고 석회 위에다가 그린 그림이라서
아, 아,
음,
색깔은 이제, 예, 쉽게 이제 여기 뭐 매일 비 오는데 쉽게 사라지죠.
음.
음, 근데 요거는 내부에서 발견돼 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화려하게 색상이 있었어요.
네.